비엠더블유 삼 시리즈입니다. 제가 얘기했었던 비엠더블유 그 로보트 좌석에 탄 느낌 시트입니다.
아니 일 톤 아까 강원도 속초.
네, 반갑습니다. 저는 불타는 진입니다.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이고요. 어, 이제 오늘 좀 오프라인에서 저희 소속사 가입해 주신 사장님들 세 분이랑 어, 교육을 좀 했어요. 기계를 다뤄본 적이 없었던 처음 하신 분들이라 어, 절실히 필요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그 미팅을 마치고 두 분 사장님과 함께 차를 가지고 오신 분이 있는데 평택 거주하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네, 원정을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자, 사장님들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.
와!
소, <laughs> 소리 질러!
대박나라 불타는진!
오늘은 제가 저녁 대리 붙어서 예, 시작을 한다고 했을 거예요. 아마 그 전 영상에서. 자, 오늘은 평택에서 약 여덟 시에서 아홉 시부터 시작하는 영상 네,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저는 지금 제 상황만 먼저 <laughs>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콜을 잡았어요. 지금 아홉 시 십 분에 콜을 잡았고, 현재 여기는 씨지브이 비전동. 길을 잘못 들었네. 콜이 나가는 게 지금 초반대라 그래서 아홉 시 초반대라 그래서 그런지 지금 나가는 콜이 뭐 이렇다 할 콜이 안 보여서 일단은 고덕으로 한번 가겠습니다. 아홉 시 십 분이니까 어, 이십 분이면 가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일단은 한번 내려서 거기에서 또 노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선택을 했어요. 삼만 칠천 포인트. 신입 사장님들 <laughs> 어떻게 됐는지 이따가 보고 하겠습니다. 장지동이 아니라 <laughs> 고덕이죠, 고덕. 네, 고덕에 도착을 했습니다. 여기에서 오른쪽으로 나가라는데 어디가 오른쪽? 바로 오른쪽이구나. 자, 지금 기사님들은 없고 여기에서는 콜이 좀 많이 울리고는 있지만은 오만 원 이상 단가는 보이지가 않습니다. 어, 그리고 여기 아파트 근처에 킥보드가 있으니까 여기 뭐 일 킬로미터, 뭐 이 킬로미터 거리는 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단가가 좀, 좀 떨어지긴 했네요, 확실히. 아파트 빠져나가는 게 지금 관건이에요. <laughs> 저녁 대리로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 두 시쯤, 세 시쯤 맞춰가지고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왔으니 이십은 찍자. 중간 영상을 빼먹었어요. 아까 거기에서 그 송도유원지 서정리에서 떠 있는 거를 잡고 복귀해서 이렇게 좀 뛸까 했는데 킥보드로 한 삼 킬로미터가 약간 좀 부담스러워서 고덕에서 안중 가는 거 잡았어요. 안중에 와 있습니다. 지금 몇 시냐? 열 시 삼십 분.
안중에는 제가 출발하기 전에 확인했을 때 콜이 떠 있었는데 지금은 다 사라졌습니다. 제가 판단을 좀 해보고 다시 영상을 남기도록 할게요. 아, 제 노림수가 역시 머리로 계획대로 하면은 이렇게 꼬여버려요, 꼬여버려. 한 번 정도 더 그냥 좀 기사님들 없는 시간대에 한번 가면은 뭔가 좀 나올 줄 알았는데 그러지 못하네요. 지금 노릴 수 있는 콜이 두 개 중에 하나가 사라졌어요. 포승에서 남구로 팔만 원 떠 있는 게 지금 사라졌고요. 자, 그 다음에 요거는 수원 인계동 가는 거 삼만 팔천이백 포인트. 요거는 제가 저기 킥보드로 노릴 수 있기 때문에 일단 킥보드가 있는 곳으로 걸어가서 약간의 한 사만 어, 몇 포인트로 좀 바뀌는 순간 그때 한번 잡아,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또 하나 배웁니다. 어, 콜이 받, 받기가 좀 어려운 그런 지역에서는 가격이 뜨면은 택시든 뭐든 업단 이런 거 노리지, 노릴 생각하지 말고 고맙습니다 하고 타고 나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편상 진짜 운이 안 좋으면은 열두 시까지 묶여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콜 잡았습니다. 바로 잡았어요. 바로. 역시 좀 죽는 소리를 해줘야 콜을 주는 것 같습니다. 다시 서정, 서정리, 서정동으로 갑니다. 서정리로 가는 건가? 송탄 그쪽인 것 같아요. 아까 제 있었던 데 비, 비슷한 곳이죠. 삼만 얼마 포인트인데, 어, 일 킬로미터 반경에서 잡았거든요. <clears throat> 근데 잠금 해제가 무료라고 해가지고 이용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 뭐 기껏해야 뭐 한 육백 원 정도 나오겠죠. 자, 저는 지금 서정동에 도착을 했습니다. 송탄 출장소 그 좀 먹자를 가도 뭐 매한가지일 것 같고, 일단 요 근처에서 따뜻한 <laughs> 바람이 불지 않는 곳에 좀 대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어, 택시를 아까 구로랑 좀 비슷한 그런 뉘앙스인데 양감에서 구월동 가는 게 지금 떠 있어요. 그 동탄을 들렸다가 구월동 가는 건데 칠만 원이거든요. 여기서 택시가 십 킬로미터 정도 되니까 약 만 이천 원, 만 삼천 원 정도 나옵니다. 그러면은 그거를 뽑아 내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? 또 말도 안 되는 그 업단가를 또 노리는 거예요. <laughs> 아까 노리다가 뭐 죽었다고 하기에는 좀 뭐하고 놓쳤다라는 표현이 맞겠죠. 자, 그래도 어, 경유, 경유콜이고 하니까, 그리고 또 요쪽 계에서 인천 있겠지만 양감이라는 또 특성상 또 쉽게 안 잡힐 거란 말이죠. 오케이, 팔만 원을 오르면은 택시 타고 구월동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천 원 올라길래 잡았어 그냥.
안녕하세요. 예, 대리기사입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양감 사창초등학교로 찾아가면 될까요?
예, 사창초등학교.
예, 예, 예. 제가 택, 택시로 이동하는데요.
얼마나 걸려요?
택시로 십오 분 걸립니다.
아, 늦게 올수록 좋아요. 나 술 먹으니까.
아, 아, 그러세요. <laughs>
한 십오 분에서 예, 이십.
네, 천천히 오세요.
십 분 정도 예상되니까요.
예, 전화, 예.
네, 한 이십 분 후에 오세요.
전화 드릴게요. 아, 이게 뭐야. 바로 출발해야 되는데 바로 출발 못하는 거 아니에요? 뭐 일단은 뭐 지금 어려, 솔직히 여기 <laughs> 평택 지금 시간이 어렵잖아요. 그래서 일단 탈출 콜로 어, 빠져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월동. 네, 저기 동탄, 동탄인가 했던 뭐 어디 들렸다가 가는 거라. 자, 제가 있는 곳은 지금 사창리입니다. 사창리. 양감이고요. 여기는 감히 어느 누구도 찾아올 수 없는 <laughs> 곳이에요. 근데 지금 요 자리에서도 지금 오산 가는 게 계속 떠 있습니다. 그리고 되게 신기한 거 지금 말씀드릴게요. 열두 시 일 분이에요, 지금. 지금 향남에서 콜파티예요. 진짜로. 제가 지금 스샷 찍어 놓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요 위에 또 이동읍 가는 것도 떴는데. <laughs> 어, 좋아. 향남. 향남은 늦게 들어가도 된다, 안 된다? 알아서 결정하십시오. 어, 전, 저는 그, 저기 뭐야, 구월동 가서 콜 현황을 한번 보고 뭐 결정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지금 열두 시 이 분이니까 아마 한 시간, 한 시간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. 제 예상을 안 찍어봤는데 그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 한 오 분 정도 기다리라고 하는데 좀 늦어지면은 이럴 때 땡깡을 부리는 거예요. 저 같은 경우는. 아, 사장님 너무 추웠어요. 아, 자, 구월동에 도착했습니다. 한 시 십오 분 됐고요. 오는데 한 시간 오 분 십 분 걸린 것 같아요. 뭐 일단은 뭐 후회는 없고 잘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떻게 되냐, 연수동에서 콜들이 많이 떠 있고요. 그러니까 늦은 시간에 역방향에 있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지금 딱 보니까. 자, 저는 지금 여기에서 집에 가는 버스가 있습니다. 시민공원역 가는 버스가 있고요. 근데 지금 방금 지나서 한 십 분 정도 있다 올 거예요. 근데 늦게 나왔으니까 이제 뭐 아홉 시에 시작을 했으니까 아홉 시 십 분에 시작을 했으니까 이제 네 시간밖에 안 한 거는 맞아요. 근데 오늘 솔직히 별 욕심 없이 나왔어요. 그래도 뭐 나름 뭐 그렇게 안 된 건 아니고 마지막 한 땅이 딱 됐으니까 어, 마음 같아서는 늦게 나왔으니까 늦게까지 돌고 싶었죠. 그래서 두 시, 세 시까지 돌려고 했는데 날씨가 또 너무너무 추워졌어요. 이게 변수야, 이게. 저희 소속사 사장님들하고 이야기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목소리가 좀 간 것 같아요, 약간.
자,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소속사 가입하신 신입 사장님들 좋은 용어로 세미나라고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어, 세 분 공통점이 아무것도 해본 적이 없으신 분이에요. 아예 프로그램 자체도 접근을 해본 적도 없으셨고, 어, 심지어 스크린샷을 찍을지도 모르시는 분도 계셨어요. 주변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문의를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는 불타는진 파이어였습니다.